이게 맞아? 어떻게 된 거지? 가자! 뭐야, 누구세요? 아, 고맙습니다.
로 노래 만들어도
<laughs> 건강이 최고다.
환희 12,000원 아프지 마세요 무.
아이고, 환희님. 아, 12,000원 너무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프지 말라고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정말 고마워요. 12,000원. 두 번째 카메라 체크하고. Alpha take one, Abby Mark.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예, 중지 손가락은 찢어져서 네 바늘인가, 예, 꼬매고 새끼 손가락은 부서져 버린 여러분의 요정 에드머입니다. 오늘은 또 BHC에서 굉장히 요상한 신메뉴가 나왔다고 해가지고 제가 시켜봤는데요. 이름이 말이에요, 로젤킹이라는 메뉴인데요. 금액이 로젤킹 플러스 치즈볼 24,000원, 배달팁 2,000원, 총금액은 26,000원입니다. 굉장히 요상한 치킨을 이제 만들었는데, 자, 요런 <laughs> 비주얼인데 이게 좀 이게 맞아? 이게 되는 거예요? 이게? 이렇게 해도 되는 건지 난 모르겠는데, 손가락이나 보여달라고? 아, 다친 손 뭐하러 보려고 해요. 예. 아이고, 꿀렘만 뺏겨님, 아, 5만원 고맙습니다. 우리 아가는 잘 있어요.
백기원 5만원 꿀렘맘 김장효 손가락 빨리 나으세요 요정.
뱃속에 아가는 삼촌이 너만 기다리고 있는다. 삼촌이 너 나오잖아? 뭐 주진 못하고, 예, 제가 축하네 내 해줄 거. 진짜 뭐 근데 이게 좀 멋있지 않아요? 솔직히 말하면은. 예, 난 좀 이거 보고 계속 멋있다고 생각이 좀 들거든? 살짝 좀 아이언맨 같기도 하고. 그래서 이제 오른손이 좀 굉장히 불편하기 때문에 좀 먹는 데 있어서 조금 좀 바보같이 먹을 수도 있다는 점 간곡히 양해를 좀 부탁드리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시작해볼게. 아, 치즈볼 먼저 먹어볼게요. 치즈볼님. 왜 다쳤냐고요? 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지금 솔직히 근데 찢어진 데는 그렇게 안 아픈데 요 새끼손가락이 너무 아파요. 진짜 죽을 것 같아. 네, 이거 일단 젤리 없이 그냥 순수 이게 로제 소스래요. 그거 맛을 먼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달달한 냄새 개빡치네.
기원 5,000원 짜려고 하다가 알람 떠서 호다닥 달려왔는데 치킨 비주얼 킹받네.
젤리 냄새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먹는 난 어떻겠어요. 신메뉴니까 일단 먹어야 되잖아. 맞는 거잖아. 이거 자꾸 젤리의 그 달달한 향이 내 코로 이렇게 들어오거든요? 어떻게 된 거지? 젤리 한번 먹어볼까요?
<coughs> 뭔데 존나 안 어울려. 어떻게 이렇게 안 어울릴 수가 있지? 얼굴이 빨개지네. 와, 형님들, BH 형님들, 제가 BHC 광고 몇 번 했다지만 이거는 좀 아니잖아요.
씨발.
젤리는 원래 토핑인데 이게 어떻게 오냐면요, 그러니까 제가 지금은 이거를 제가 미리 세팅을 해놔서 여러분들이 모르실 수도 있는데 젤리가 따로 와요.
윤제니 2,500원아 젤리 먹고 욕 박는 거 좀 일나오.
젤리를 뜯어서 뿌려 먹는 거야. 근데 제가 미리 세팅을 하느라 아, 그냥 양념 무슨 맛이냐고요? 근데 이게 로제라고는 하는데 모르겠네. 로제 맛은 좀 아닌 것 같은데. 그리고 중간중간 고춧가루가 보이는데 살짝 매콤한 맛이 납니다.
윤즈제즈 12,000원 다친 손가락으로 젤리 하나하나 데코하신 건가요?
아이고,
뉴 빨리 나으세요 뉴.
12,000원 고맙습니다. 다친 손가락으로 젤리 하나를 하나를 데코하신 건가요? 뭐 왼손은 무너졌냐?
묻고 더블로 가.
이럴 때 근데 소주 한 잔 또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몰라? 자, 한번 젤리랑 같이 한 입 먹어볼게요. 못 먹겠다고요? 뭐 그 정도인가? 젤리랑 같이 냠. 아, 근데 먹다 보니 좀 그렇게 나쁜 것 같지? 잼민이들이 좋아할 맛이라고? 요즘은 잼민이들도 뭐 비빔밥 좋아하고 국밥 먹고 이런 시대예요. 은근슬쩍 젤리 뭐 내가 좀 나 어제 뭐 대가리도 다쳤나? 이 치킨이 지금 따뜻하잖아요. 그러면서 젤리가 이제 녹으면서 이 젤라틴 현상, 전문적인 용어로다가 그렇게 되는데, 아니 근데 왜, 저는 원래 예전에도 뭐 흑당 버블 피자도 되게 난 좋다고 했었고, 저도 입맛이 좀 특이한 편이긴 한데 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굳이? 한기모추. 아우, 아. 자, 계속 먹어볼게요. 근데 이거를 사실 뭐 젤리랑 같이 안 먹어도 되지만, 그러면은 이제 뭐 뭐야, 누구세요? 냉장고 안에 누구 있냐? 자, 아니 어제 집에 들어갔어. 자고 일어났는데 가운데 손가락에 피가 졸라 나 있는, 피가 딱딱하게 다 굳어있는 거. 아, 뭐지? 왜 이렇게 맹캥 앙풍징? 근데 이 가운데 손가락보다는 새끼손가락이 너무 아픈 거야. 주먹이 안 쥐어져. 와, 큰일스. 그러면서 이제 주변에 정형외과 찾아가지고 병원 갔죠. 새끼손가락 금 같더라고. 깊게 이렇게 싹 패여가지고 그냥 찢어져 있더라고. 그래서 꼬맸어요?
먹을만 하냐고요? 나쁘지 않은데? 자, 여러분들 한 입, 냠. 씨발! 아, 그냥 놀다가 다쳤어요. 놀다가 밖에서. 뭐 디테일하게 얘기 안 해도 되잖아. 뭐 다친데 뭐 이유가 있습니까? 술 먹고 그냥 뭐 지랄하다 다친 거지. 이 로제 소스 자체는 그냥 좀 평범해요. 아, 뭘 또 맞아요. 맞았으면 얼굴에 뭐 좀 맞은 거 같냐 근데? 탕수육에 과일 들어가잖아요. 여러분 그러면은 이런 거 치킨에다가 과일 올린다고 생각하면 맛 있을 것 같아? 뭐 없을 것 같지. 근데 막상 먹으면
이 뭔 개소리!
괴식의 날이 아니라 이렇게 메뉴가 나왔어요. 제가 뭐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. 아이고 듬듬 죽겠지니 5,900원 고맙습니다.
그럼 2,000원 안 들어. 든든사치 5,900원 오빠 트름으로 노래 만들어도
트름으로 노래 만들어도 되겠어? 아이 고맙습니다. <laughs> 근데 약간 단짠 단짠 느낌이 이제 확실히 있긴 있어요. 근데 그 단이 이렇게 달면 안 되긴 하지. 내가 이상한 건가? 막 못 먹겠어. 막 더러워. 으악 더러워. 막 아이고 이건 좀 역겹다. 아이고, 아, 젤리가 녹았네요. 아이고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. 어우, 이 녹은 젤리 같이 먹어볼게요. 어우, 으. 자, 녹은 젤리랑 해가지고 냠. 먹살에다가 방금 이 딸기맛 젤리를 같이 먹으니까 그 KFC에 비스킷이랑 딸기잼 발라서 먹잖아. 그 느낌이네. 그렇게 생각하면 그렇게 나쁘진 않잖아요, 솔직히. 어떻게? 한잔 할까요? 어? 아니, 물도 고삐가 <laughs> 풀려요. 반병만 까자, 반병만. 반병만. 예. 그래, 가자! 형님 고맙습니다.
다.
아이고, 준섬 작가님 2,000원 고맙습니다.
든든사치 2,500원 소주 한 잔 못 참지.
드머데이, 매일매일이 드머데이기를 바라면서, 뭐. 아이씨. 아, 으이, 으, 으. 아. <laughs> 아, 너무 많이 따랐어. 아, 나 이런 거 진짜 싫은데. 풀잔 따는 거 좀 짜증나지 않냐, 솔직히? 뭘 취해요. 예. 내가 한마디 하겠습니다. 건강이 최고다. 뭐.
아이고 우리 영둥이 김영서. 야 영둥아, 너 그 리플에 나온 거 잘 봤다. 이 새끼 잘 나가. 영둥아 형 다쳤다. <laughs> 그 씹집자였던 둥둥이가 그만둔 지 좀 됐거든요. 이번 리플 막내로 들어갔더라고. 잘 됐어요 아주 그냥. 잘하고 있다. 잘하고 있어. 계속 그렇게 해. 그런 식으로. 리플 근데 나는 왜 안 부르지? 원래 리플은 어린애들만 가는 데인가? 나이 든 새끼는 가는 데가 아닌가? 술 한번 같이 조지자고? 아, 너랑 먹으면 좀 피곤하긴 한데 양 조절할 거야? 뭐? 근데 에드머랑 술 먹는 거 괜찮지 않아? 좋아. Yes, please. 젤리가 하나밖에 안 남았네. 젤리 좀 더 주지. 이럴 거면은 애초에 젤리 너무 적어요. 진짜 차라리 이거 젤리를 녹이면은 젤라틴 같은 게 되잖아요. 그거를 진짜 이렇게 쫙 치즈 마냥 부어놓으면 나는 오히려 반병 넘은 것 같다고? 아니에요. 반병이 넘어가지고 반병 안 됐지. 아이고 고미라님 만원 고맙습니다. 과음 안 합니다. 저는 조절할 줄 알잖아. 나 알잖아. 나 알아서 잘하잖아.
정규인 5,900원.
아무튼 이거 좀 마무리 좀 할게요. 자, 그럼 오늘 지금 이렇게 BHC에서 좀 이걸 왜 하신지 모르겠는데, 뭐, 로젤킹이라는, 예, 치킨이 뭐 나왔습니다. 나왔는데 저는 근데 뭐 다른 유튜버분들은 뭐 이거 무슨 막 완전히 그냥 악담을 하셨다고? 근데 저는 뭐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 에어팟 끼고 있는데 귀 나갈 뻔했다고요? 아이고, 아이고, 죄송스러워라. 근데 안 나갔잖아요, 근데? 아무튼 뭐 저는 뭐 그렇게 최악까지는 아니었는데 다시 시켜 먹을 것 같지는 않아요. 궁금하신 분들은 드셔보세요. 근데 전 개인적으로 아쉬운 거는 젤리를 차라리 좀 많이 주던가. 젤리가 별로 없어요. 예, 그게 좀 아쉬운 거야 나는. 뭐 그렇습니다. 자, 아무튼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더욱더 신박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. 그럼 이만 안녕히 계십시오.
Wild, wild love.